7월에 태어난 당신, 혹시 가장 강렬한 빛을 가진 보석을 찾고 있나요? 오늘은 7월의 탄생석 보석의 왕이라 불리는 루비를 소개할게요. 루비는 라틴어로 붉은색을 뜻하는 ruber에서 이름이 유래되었어요. 이 세상 어떤 보석보다도 강렬하고 매혹적인 붉은빛을 뿜어냅니다. 루비는 사파이어와 같은 커런덤 광물에 속해요. 모스 경도는 9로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한 보석입니다. 이 단단함 덕분에 깨지거나 긁힐 염려 없이 매일 착용하는 주얼리로도 완벽해요. 주요 산지는 미얀마, 태국, 스리랑카이며 특히 미얀마에서 채굴되는 루비는 Pigeon Blood라 불리며 최고 품질로 인정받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증표로 사용했죠. 이처럼 루비는 정열, 사랑, 성공을 상징하는 보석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습니다. 루비는 크기가 클수록 희귀하고 가치가 높아지며 그 아름다운 붉은빛은 행운과 부를 가져다준다고 알려져 있어요.